아, 민혁 씨가 장미를 다 피우면 생일 파티에 초대받은 몬베베들에게 원하는 만큼 나우의 재정을 이용해서 선물을 다 뿌릴 수 있어요.
그래요?
네, 사실 대본에 없는데 그냥 뱉는 거예요. 예.
아, 네.
꽃들을 피워야 되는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
연구요?
네.
네, 맞습니다.
언제 했대?
뭐 좋은 노래 들려주면서 장미를 한번 피워볼게요.
그때 추억했어. 어떡하죠?
정확히는 막 완전 세부적인 가사까지 다 모르는데
우리 같이 해주시나요? MC분들.
<coughs> 그럼요.
아, 그래요?
doubling 쳐드립니다. 준비됐어요?
잉! 잉!
자, let's get it. 제 거예요. 제 거예요. MR 좀 많이 키워주세요. MR 좀 많이 키워주세요.
두근거렸죠. 요즘 그대가 날 바라봐줄 때마다 난 그 사람이 떠올라요. 정말 미안해요. 나 그대를 만난 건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이 맞는데 나 며칠 동안 잊으려 해봐도 잘 안 돼요.
캐치!
어떡하죠? 계속 그대게 이러면 안 된다고 다그쳐봐도 어떡하죠? 나 그대의 목소리에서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요. 창균이 알죠? 서 짓는 시간에도
있는 시간에도 그대와 함께 길을 갈 때에도 사람이 볼까 두려웠죠.
네. 보면 안 돼. 그대는 나에게 최선을 다해주는데 지금 난 그럴 수가 없어요. 나 그대 다시 사랑하려 해봐도 안 돼요.
기현 씨, 어떡하죠?
어떡하죠?
그렇죠.
어떡하죠? 내 마음이 자꾸 그대가 아닌 그 사람을 찾아요.
어? 누구?
어떡하죠? 나 그대의
아, 좋습니다. 아, 노래 너무 좋네요. 시원한 거 한번 할 생각 없어요?
시원한 거요?
예.
형이 하고 싶은 거구나.
예.
싶어요.
뭐, 차위 널 달래고 달래고.
아, 이분은 끝장을 봐야 되는 스타일.
아, 약간
아, 몸빌인데요. 저 설명을 해주세요.
저는 살짝 두려웁니다. 두려웁니다.
왜 저래? 나쁘지 않다. 가을이었다.
죄송한데 기현 씨 진짜 또라이 같아요. <laughs>
본인이 보통 노래방 가면.
아, 노래방을 안 가요, 제가 사실. 랄랄랄랄랄라. 한 2년에 한 번.
어떡하죠?
주헌이 형 오고 나서 그 이후로부터 노래방은 제 인생에서 사라졌어요.
예. 아, <laughs> 그럼 일단 지나가고.
네, 지금.
들이 내려올 건데
그럼 일단 지나가고.
네. 어떤 비어 있다고 합니다. 아, 케이크 먹으러 간 거야?
<laughs>
오, 오늘 또 텐션 이상해지네.